맥쿼리인프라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차트분석하는남자 차분남이고요. 최근 맥쿼리 인프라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최근 들어서 이 5이평선, 22평선 그리고 122평선을 넘어서 252평선까지 넘어가면서 수렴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강력한 추세의 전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크게 두 가지 부류가 있지 않을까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고 있다면 첫 번째 분은 고점에 물려 있어서 물을 타야 되는가? 다른 한쪽은 지금 매수해도 될까? 이 부분이 가장 큰 고민이실 텐데요. 지금부터 차분남과 기술적으로 앞으로 맥쿼리 인프라의 주가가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맥쿼리 인프라의 장점이라고 하면요, 저유동성 종목이에요. 즉 고저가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이 종목을 매수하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포인트가 있죠. 바로 안전성. 네, 변동폭이 적기 때문에 안정성이 높다. 네, 안전성이 높기 때문에 변동폭이 적다라는 거죠. 그러면 주가의 움직임에 비해서 민감하다, 민감하지 않다? 민감하지 않다라는 거죠. 자, 제가 추세를 지금 이렇게 그리고 있는데요. 추세를 알아야 주가의 상승폭인지 하락폭인지 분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14,293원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바닥에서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지면 그걸 괴리라고 하거든요. 이격이라고도 표현을 많이 하는데, 즉 너무 많이 벌어지면 저평가됐다라는 심리가 작용해 하면서 반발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기술적 반등이라는 걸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꺾여줬죠. 꺾여주고 나서 두 번째 돌파될 때는 여기 이평선에 대한 저항선을 뚫고 여기가 지지대가 되면서 강력하게 올라왔죠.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왔지만 이평선에서 여기처럼 큰 폭의 하락은 보이지 않고 수렴한 이후에 다시 한번 정배열로 진입 구간을 탔다가 다시 한번 이평선하고 캔들의 위치가 상당히 갭이 넓혀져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체크해야 될 포인트는 딱 하나인데요. 이 부분만 주의 깊게 보시면 됩니다. 어디냐면 바로 이 부분이죠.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지금 자리가 여기 보시면 구독자님들 위치가 어때요? 똑같죠? 즉 지지대를 받는 역할이 지금 이 자리와 10,500원 자리에 정확히 수렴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기술적 반등을 했는데 어디까지 올라갔냐라고 보면은 여기 13,658원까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현재 11,560원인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다? 마찬가지로 과거의 히스토리를 보면은 여기 보이시는 13,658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죠. 왜 그러한 해석이 나올 수 있냐라고 하면은 주가라는 거는 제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조정기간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이 조정기간이라는 거는 무엇이냐면 고점에 물린 투자자가 물량을 손절하는 물량을 뜻해요. 그래서 대규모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여기 13,600원에 매수한 사람들이 이 자리 10,000원짜리에서 약 40%의 손실을 보고 대부분 손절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 40%의 손절을 했기 때문에 사실적으로 13,600원까지만 올리게 되더라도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여기에서 손절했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네 하면서 여기에서 또 어떻게 했냐? 또 들어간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또 떨어지니까 아씨, 또 여기까지 떨어지겠다 해서 여기에서 다시 한번 손절이 나가서 이 손절 물량을 여기에서 한번, 여기에서 한번 받아먹고 나서 한 번 더 올릴 것 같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속여서 몇 번의 덫을 놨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의 덫을 낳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완전히 쭉 빼버렸죠. 여기까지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맥쿼리 인프라를 안전하다고 투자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손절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손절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이 종목을 많이 투자하는데 지금 이 자리까지 충분히 네 번의 매집을 겪었기 때문에 이 자리와 여기 이 가격, 이 가격, 즉 네 번의 매집을 겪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강력한 추세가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목표가하고 매수가를 알려드릴 텐데요. 간단하게 차분남은 어떤 스타일로 매매를 하는지에 대해서 영상 간단하게 보고 가시고 맥쿼리 인프라의 투자 포인트에서 간단히 설명한 다음에 목표가하고 매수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분남의 매매 기준을 설명을 드릴게요. 주식이라는 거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가거든요. 네, 이렇게 이평선과 수렴을 하면서 파동이라는 걸 그리는데, 자, 여기에서 바닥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전환되는 시점에서 또 바닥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그리고 위에 고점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파동이 생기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추세 매매를 합니다. 추세 매매의 기본은 이평선이거든요. 이 이평선을 기점으로 괴리율, 즉 주가가 일정 프로테이 이상 빠지면은 그 자리에서 매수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 저항을 맞는 자리 있죠? 이 자리에서 매도를 하는 것이죠. 저는 매매를 직접 합니다. 직접 하는데요. 그리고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신 구독자님들께서는 제가 매수할 때 문자를 같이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될 때는 저 지금 HMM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이렇게 저항을 맞는 자리 있잖아요. 이 자리에서는 저 HMM 지금 매도합니다 라고 매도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이처럼 또 조정이 나온 이후에 매수 자리가 오면 당연히 제가 문자를 보내드릴 때 같이 매수하시면 되겠죠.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간은 대략 6시 전후거든요. 하지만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구독자분들은 실시간 대응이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장중에서 매수하고 장중에 매수와 매도할 때 그때 같이 보내드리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이게 되는 선제적 대응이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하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 일주일 전에 올렸던 영상 한번 보고 추가로 설명 이어드릴게요. 자, 본 영상은 제가 9일 전에 올렸던 영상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네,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9일 전에 올렸던 영상이고 자그마치 170분이 시청해 주신 영상인데 간단하게 설명 한 10초 정도 제가 어떻게 목표가를 잡았는지 영상 한번 보고 가실게요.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가지고
자, 지금 보시면은 19,240원인데 19,240원에서 매수를 했을 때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여기 목표가 22,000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제가 영상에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처럼 추세가 나오는 시점 있죠. 이렇게 지지대 역할을 하는 부위에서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네, 저항이 나오는 시점에서 매도 신호를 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드릴 텐데요. 제가 사고 팔 때마다 영상도 올려드리고 지금처럼 이러한 자리에서 타점도 알려드리고 주식 정보도 이렇게 영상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구독자가 되게 되시면은 제가 기술적으로 이렇게 상승이나 하락이 나와서 매수나 매도를 해야 할 때 직접 매매를 하면서 같은 타이밍에 지금 사겠습니다.
반대로 지금 팔겠습니다. 이 타임을 문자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영상도 함께 올라가니까 팔 시점이 언제일까 궁금하신 분들은 저랑 함께 그냥 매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여러분들이 고민하실 필요 없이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거든요. 아까 영상에서 제가 매수했던 자리가 이 자리였는데 19,500원이었는데 자그마치 23,000원이 올라가면서 일주일 만에 20% 이상 수익을 보게 되었습니다. 20%씩 일주일에 한 종목씩 한 달이라고 하면 80%의 수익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1억을 투자했다라고 하면 지금 1억 8천만 원이 된 것이고요. 만약에 내가 5천만 원을 투자했다라고 하면은 6,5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매수와 매도 정보를 문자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면은 알림 신청이 완료되고 있고요. 제가 직접 구독자를 이렇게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종목 타점은 이렇게 받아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듣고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텐데요. 맞습니다. 세상에 공짜는 없죠. 공짜는 없는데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게 딱 하나 있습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인데요. 유튜브에서는 항상 영상을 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가 많으면요, 영상 판업 채널이 전면에 나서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제 채널이 어떻게 돼요? 성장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국내뿐만 아니라 요즘은 번역 기능이 있기 때문에 글로벌 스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laughs> 열심히 구독과 좋아요를 만들어 주시면 제가 글로벌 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버 버튼, 골드 버튼 받을 수 있게 구독과 좋아요 아낌없이 눌러주시면 그게 가장 큰 힘이 되고, 그 큰 힘을 받은 만큼 제가 여러분들한테 좋은 수익과 좋은 컨텐츠로 문자로 매수에서 매도까지 수익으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맥쿼리 인프라가 좋은 점이 뭐냐면 배당주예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약 700원대 배당을 주당하고 있고 연 2회 배당을 하거든요. 상반기, 하반기에. 그리고 이 맥쿼리 인프라라는 거는 건설 기반, 뭐 항만 이런 거를 말하는 건데 거기에 투자하는 펀드 상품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거래소에 상장했기 때문에 리스크가 어때요? 적죠. 그리고 LTVV율 30% 제한이라는 게 걸려져 있는 상품인데요. 무엇이냐면 LTV라는 건 결국 뭐냐면 빚 비율이에요. 빚 비율. 그러니까 투자 자금이 1억이면 빚을 30% 이상 늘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금리가 오르든 떨어지든 간에 그 영향을 많이 받겠어요? 적게 받겠어요? 30%니까 적게 받겠죠. 적게 받다 보니까 뭐가 높아요? 안정성이 높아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은 사실 물려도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무엇이 해결해 주냐? 시간이 해결해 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들은 물려도 손절하실 필요 없다. 그리고 지금과 같은 자리에선 아주 매력적인 자리라는 거죠. 그러면 지금 여기 14,293원에 물려 있으신 분들은 지금 추매를 해도 될까요? 라고 하면 저는 yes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신규 매수하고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에 매수하신다라고 하면 yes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여기에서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252평선에서 현재 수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단발적으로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지는 않을 거예요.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현재 자리에서 횡보를 하다가 어떠한 이슈가 터지면서 이렇게 강력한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래서 1차 목표가는 지금 여기 보시는 뭐 13,000원, 14,000원까지도 줄을 그어놨는데 여기까지도 보셔도 된다. 여기는 솔직히 좀 그때 상황을 봐야 되고요. 여기 이 자리 13,500원까지는 보셔도 되고 여기 보이시는 12,700원에서 13,000원까지는 충분히 볼 수도 있다. 이처럼 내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거를 일일이 확인하고 영상을 시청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요. 알림 신청이 완료가 되면서 제가 매수를 할 때, 맥쿼리 인프라를 매수할 때 일괄적으로 같이 매수 신호를 드리고 있어요. 그 매수 신호를 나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